안녕.
<laughs> 배고프지? 나 배고파 죽겠어.
예. 두찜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두찜 좋죠.
그러면 그 두찜에서 트러플 크림 찜닭을 먹어보는 게 어때요?
음. 음. 트러플?
어, 트러플 크림 찜닭. 아, 근데 그 트러플 크림 찜닭이랑 불마왕 불닭 그 세트로 나온대요.
네. 응. 좋아요. 저 사실 매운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진짜요?
응. 그럼 트러플 크림 찜닭이랑 불마왕 불닭?
뭐라고? 트러플? 풍미 가득. 오늘은 트러플 크림찜닭이 땡긴다. 두찜.
어?
광고 안에 광고.
아니, 우리가 말을 하자마자
총알 배달? 방풀인가? 어떻게 알았어요?
아, 근데 몰랐어.
이렇게 말해요?
이, 아, 이건 사전에 얘기가 안 된 건데.
좋아요.
주차장에 가게가 있나요?
주차, 주차장에. 그러면 오늘 크림 찜닭이랑 불마왕 불닭. 근,
어, 근데 오늘 제 좀 걱정되는 게 그 정보 보니까 불마왕이 진짜 앵간히 매운 게 아니래.
음.
치고 남으면 와시겠네요.
근데 나 매운 거 좋아해. 나 원래 매운 거 개 잘 먹어.
어, 어. 아, 괜찮겠어?
매운 거 잘 먹어?
나는 뭐 그냥 못 먹는 편은 아니다.
난 고춧가루 없으면 맛이 안 느껴져.
아까 짜리밍님 찌르는
어, 형.
아, 진짜 그 정도야?
부분 피.
그래서 난 크림 찜닭만 먹는 줄 알고, 아, 그러면 내 전용 그 불닭 소스 꺼낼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아, 아, 그 정도다. 어, 매운 걸 진짜 잘 먹나 봐.
어. 어.
빨리 마시세요. 빨리 마시세요. 빨리 마시세요.
하나씩 볼까요?
이제 울려서 죄송함.
새우튀김이다.
이 새끼 또 염.
치즈볼, 코카콜라, 기름, 아닐까?
밥에 비벼 먹으라고. 핑크무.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이것. 하나, 둘, 셋. 아, 맞, 맞네. 헐. 아, 진짜 구란치고 개맛있겠다.
어.
근데 진짜 이거 너무 매워 보이는데요? 냄새 한번 맡아볼게.
맛있겠다.
아, 그 이거는 먼저 먹으면 너무 매워서 입이 막 이렇게 될 수, 어, 어, 빈속이니까 먼저 이거 먼저 먹어볼까요?
네, 지금 빈속이에요, 저. 네, 크림부터 먹어보죠, 그럼.
까르보나라 향? 그런 향이 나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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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 예! 짠! 시식.
그냥 까르보나라 그런 크림 맛이다.
응, 응. 우리가 생각하는 그 크림의 맛.
뭔가 근데 조금 달라. 첨가된 맛이 있어. 그래서 이게 트러플 맛인가?
맞아요. 그 조금 첨가된 게 차원이 다르다는 뜻이에요.
응. 응. 이게 트러플 맛인 것 같은데?
까르보나라 좋아하는 사람들 안 좋아할 수 없어요.
응. 떡도 들어있어. 떡, 떡, 떡.
이 메뉴가 그냥 인기가 많은 이유를 딱 알겠어요. 먹어보니까 부드러운 사람들의 one pick이 될 것 같은.
응.
음. 지금 이게 식고 있거든요.
이것도 먹어볼까요?
근데 나는 우리가 이걸 그냥 먹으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
그러면 뭐,
콘텐츠 속 콘텐츠를 만들자. 엄청 매우니까 한 알씩 한 입에 넣는 거야.
응.
점점 매워질 거 아니야?
응.
지금 우유랑 우리가 쿨피스가 집에 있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네.
이거를 먼저 먹는 사람이 지는 게임이야.
오케이.
지는 사람은 이거 뒷정리 다 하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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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빨리 시작하죠.
아, 알겠습니다.
전 자신이 넘치기 때문에.
첫 번째 알, 먹기.
알, 알이라고 불러.
아,
어, 나, 아, 나, 나 지금은 괜찮아. 진짜 계란찜 마려운 맛이다.
어, 이게 딱 먹었을 때 확 맵다기보다는 묵직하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되게 매운맛이 있다. 매운맛 있다.
딱, 자, 지금까지 괜찮죠?
매운맛 있다. 어, 어, 전 문제 없죠.
어, 괜찮죠?
네, 저 이만한 거 먹을 거예요. 근데 맛있어.
전 작은 알 먹을 겁니다.
난 맛있는 매운 거 좋아해. 맛있어.
그, 그, 휴지를 좀 준비해야 될 것 같아서.
네. 아, 눈물 <laughs> 글썽거렸어.
아니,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글썽거리신 거 아니에요? 글썽거리는 것도 탈락 아닙니까?
아헤, 에헤, 있는 거예요.
두 개 드시고 그러시면 어떡해요.
아유, 저 두 개 더 먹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마, 맛있게 맵다.
저는 생각이 바뀌었어요.
왜요?
너무 맵다.
매워.
이거 너무 맵다.
<clears throat> 맵다니까.
음.
맵지. 마셔야 될 것 같지 않아? 주스쿨? 뜯었다. 뜯을, 마실래?
아니, 나 지금 뜯지도 않았어, 언니.
아, 진짜?
지금 뭔가 쫄려가지고 지금 뜯은 거 아니지?
아, 진짜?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원래 이런 거 뜯는 거 좋아해. 아, 너무 큰 걸 집어서. 아, 땀나. 왜 이렇게 덥냐, 방이.
에어컨 <laughs> 십팔 도로 해놨어.
저 박차를 가죠. 그냥?
아, 그래, 그래요. 자, 다섯 번째.
그냥 스피드하게 가죠. 다섯 번째, 자. 하나, 둘.
뭐, 장난하고! 아, 이건 아니지.
왜?
어.
자, 그럼 양파 안 먹으면 안 됩니다.
오케이. 아이씨.
안 먹으면 안 돼요.
아.
점점 올라오는 맵기.
와.
사례가 걸려서 포기하는 자림.
쉴 틈 없이 먹으니까. 빨리 마세요, 빨리 마세요, 빨리 마세요.
쿨피스가 간절한 우정. 이 게임의 승자가 있기는 한가.
빨리 마, 빨리 마. 졌죠? 마셨죠? 제가 이겼죠? 제가 이겼죠? 아,
내가 이렇게 울고 있는데. <laughs> 가루가 목에 들어갔어. 너무 매워요. 하나 더 가지고 올게요, 쿨피스.
네. 왕새우튀김, 왕왕새우튀김, 왕새우튀김.
지금 왕새우튀김, 왕왕새우튀김 그런 말이 나와? 아, 근데 왜 주식쿨로는 매운맛이 안 가시는 것 같죠?
안 가지세요?
좀 입안 화재 진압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맛있는데 너무 매워서. 어.
아니, 진짜 매워요. 계속 입이 뜨거워.
아, 저 그래서 생각해봤는데 오히려 이걸 먹으면 괜찮지 않을까.
네. 아, 크림? 크림?
어, 어.
어, 먹어봐, 먹어봐.
왜냐면 우유? 크림? 이런 걸 먹으면 화재 진압에 좋다 그랬거든요?
저 바로 먹을게요.
나 저, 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저 지금 너무 이렇게 먹으니까 좀 덜 매워, 그래도.
어!
이거 먹고 주스쿨 먹고 진압스.
나 쿨피스도 좋은데 이거랑 같이 먹으면 더 매운 게 빨리 진압되는 느낌이요?
이게 근데 약간 꾸덕한 게 있으니까 <coughs> 같이 하는 이유가 있네. 동시에 먹어보세요. 왼쪽 볼에 불마왕, 오른쪽 볼에 트러플 크림찜닭.
그만하세요. 저 진짜 울어요.
맵찔인 친구들은 이거 위주로 먹고, 나 약간 매운 거 좋아하니까 이거 위주로 먹고, 같이 먹고.
어, 지금 이게 지금 세트로 나왔잖아요. 근데 이거랑 이거가 왜 이렇게 뜬금없는 두 맛을 섞어놨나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본 게 아니라 당해보니까 이거를 먹고 이걸 먹으면 입안 화재 진압이 확실히 잘 되네.
응. 응.
이게 왜 세트로 나왔는지 알 것 같아요. 둘이 되게 궁합이 잘 맞네.
어, 너 약간 크림찜닭 같이 입었네, 오늘.
이게 벌써 성향을 나타내버린 거야?
아, 그런가 봐. 약간 좋아하는.
이거 약간 그거 색깔이잖아. 매워서 타버린 거지.
불마왕 불닭으로 틴트를 발랐어요.
응. 아이템 이름 뭐야? 템, 어어.
아, 이거? 불마왕 불닭.
아, 불마 불닭 일 호.
어, 이거 방금, 응, 먹고 나서 밥 이렇게 뿌려가지고, 맞아, 마요.
어어.
마요랑 참치 같은 거 살짝 넣어서 이렇게 비벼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맞아. 이거 딱 우리 아이 술안주.
젊다.
아, 잠깐만요.
우리 아이 술안주요?
아니, 잘못 말했어요. 우리 남편 술안주, 우리 아이 영양 간식.
야, 영양간식!
우리가 먹은 거 보니까 너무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막 채팅창에서 벌써 오오 하고 있네요. 어떤 이벤트냐면 백 퍼센트 당첨 이벤트.
청 이벤트!
불마왕 불닭, 트러플 크림찜닭 두 가지 메뉴 중 하나를 먹고 인증샷 찍어서 개인 에스엔에스에다가 음, 해시태그 해가지고
두찜 백 퍼센트. 참여만 해도 오천 원 할인 쿠폰 두찜 두 명에게 아이패드 에어를 드리도록 한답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두찜 에스엔에스를 확인하세요. 우와,
야, 멀려.
이건 이렇게 찍어 먹어야지.
오.
음!
맛있어?
난 이거 진짜 평상시에 좀 자주 시켜 먹을 듯. 언젠가 꼭 다시 생각날 것 같은 그런 맛이야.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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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맛있어. 터질 것 같아요.
네, 진짜 여러분 배부르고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지금 약간 매워서 총기가 풀렸어, 눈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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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눈에 힘이 풀렸어.
이제 슬슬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네, 정리하세요, 그러면. <laughs> 아니, 아, 졌잖아요. 안녕, 여러분들 봐주셔서 고마워요.
진짜가? 이거 치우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요.
말할 시간에 다 치웠겠다. 말할 시간.